와, good job, 잽. 아, 좋아. 원투. 가드, 가드. 원투. 그렇지. 잽, two. 그렇지. 어우, 좋은데? 잽, two. 그렇지. 가드 올리고 가드 side step, side step. 이렇게, 그렇지. Low. 그렇지. 잽, two. 그렇지. Low. 원투 태클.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잽. 그렇지. 잽. 그렇지. 원투. 그렇지. 가드 올려. 원투 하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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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원투 하고. 그렇지. 아니, 손을 너무 이렇게 치잖아. 짧게 쳐야지. 원투 하고. 뒷발이 항상 뒤에 있어야 돼. 이렇게 알겠지? 잽. Low. Knee kick. 아, good job. 잽. 잽, two. 그렇지. Low. 원투 태클. 그렇지. 잡아. 그렇지. 잡아 넘기. 넘기, 넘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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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려. 잽. 그렇지. 잽, two. 그렇지. 다 올리고 또 따라와, 따라와. Low. 그렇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원투. 그렇지. 잽. 투.